네, 저 홍보르기니 있어요. 이게 바로 홍보르기니. 어때요? 멋지죠? 지금부터 이 홍보르기니 소개를 할 건데요. 자, 일단 여기 뒤에 열리고요. 여기 옆에 문도 열리고요. 또 반대쪽 문도 열리고요. 그리고 제 남대문도. 여러분들, 맞다. 이 홍보르기니는 대략 10조 정도 하고요. 예, 10조입니다. 엄청 빨라요. 오! 떨어질 뻔했잖아. 떨어질 뻔했잖아. 떨어질 뻔했잖아. 여러분들, 이 홍보르기니 이 홍보르기니 갖고 싶으신 분들은 지홍TV 구독 눌러주세요. 홍보르기니 갖고 싶죠? 구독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